미치겠어.
뭐가요?
꽃다방 미스신.
아,
어, 나도 짜증나. 나도 걔 어마어마하게 짜증나.
여우가 나 요즘
요즘 바깥 양반들이 안 들어오는 게 다 거기 들렸던 거야.
아, 그래서 매번 해야 할 일이 산더미인데.
읍내 나가지고.
약간 밤에다가 돌아보면 없어지면은 저기 아버지 꽃다방에 있다고 그러고.
맞아.
뭐 이장님이 지금 홀랑 빠져가지고 마을을 돌보질 않아.
미쳤어요, 미쳤어. 오빠, 오빠, 나 여기. 어디? 엄마 어쩌실까 우리 강아지를.
그러면 그냥 가 미스신 데리고 와갖고 막 뒤다 밟으면 안 되나?
근데 미스 신도 먹고 살아야지 그
너는 누구 편이요?
아, 아니 미스 신까지가 여기 와 있었네. 와 있었어.
배신자?
학창시절 친구 아니에요?
아니.
아, 아, 아 거기 일하다가 만났지 참 신랑을.
아니, 아, 맞아. 연기한다, 연기한다. 맞아, 보람네, 연기한다. 연기한다.
아니,
아니, 창피하냐? 니도?
근데 삼 년밖에 안 했으니까.
아니, 가방으로 캐릭터 주니까 뭔가
내가 알기로 삼 년밖에 안 했어.
다 우리 미스신의 땅이 되듯이. 진짜? 이 동네는 내가 꽉 잡고 있은 게.
오빠 여기랑 여기랑 다 오빠 땅이야?
아이 것이 우리 아버지가 겁나 부자였어.
아이고, 저 이장님 오시네.
아이고, 이장님.
아,
미치겠다 진짜.
와, 다 갖고 왔지라.
이장님.
내가.
아니 잠깐만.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뭐야,
왜 왜?
저 저 시계.
저 만나기로 한 거야?
가만히 있어봐. 우리 아가 잠깐만 있어봐.
이장님까지 정말.
아, 이장님! 이장님 뭐 돼요? 안 그래도 미스신 때문에 지금 온 동네가 난리가 났는데
뭐, 뭔 난리요? 불 난리 났어, 물 난리 났어. 났어, 뭔 난리가 났다게요?
오빠, 오빠, 나 여기 나 별로 안 좋아해.
오빠,
무슨 오빠, 너 오빠가 사십 살이 많어.
아니, 아니 같은 마을 사람들끼리 같이 지내고 이러면 얼마나 좋어.
아니, 저는 우리 마을아가 아니에요.
우리 마을이란 게요.
뭔 소리야?
옆 동네로 갈까?
저 불려시죠! 저, 저, 불려시죠!
저 미쳤어, 저거 미쳤어. 저거, 저거 그냥 아주 그냥 저거 그냥.
나를
뭐, 뭐라고?
나를 하지 마시오.
그래, 진짜.
오메 부녀회장 가지 마시오.
아이고, 이장님.
예.
뭐 하다 왔어요?
예?
뭐 하다?
아야, 우리 마을이 발전을 위해서.
이쪽에 그 뭐.
예전에 어렸을 때 수두 걸려가지고.
이게 후두 걸린 거라고요?
후두 자국인데. 노즈?
노즈.
뭔 노즈?
노즈는 오빠가 이게 노즈라 그랬어.
이게 바로 노즈 우리 애기. 오메 어쩔 수까나 또.
어머 얄미워. 어머 얄미워.
이장님도 정신 똑똑히 차려요. 돈 뜯기니까.
내가 우리 오빠 돈 보고 만나는 줄 알아요?
내가 우리 와이프 직장에다 보내놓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에라이, 에라이, 에라이.
아니 왜
이장님이라도.
잠깐만,
너무 잘해.
아유, 아유,
분리하지 마세요.
부녀회장님, 이장님 너무 좋아했다니까.
한 개 얼마나 한 개를 발라본 게. 나와 오빠 청년인 것을 내가 보여주시오.
나 이런 무서운 동네 못 살겠어. 나 갈래.
걱정하지 마라, 미스신. 아, 어머, 떠나지 마라. 떠나지 마라. 내 곁을 떠나지 마라.
아니 이사 오빠 곁에 있고.
너 맞아 떠난다면 어쩌게. 일단은 눈물 닦아. 돈으로 눈물 닦어. 어머, 울지 말고. 어머, 떠나지 말아.
못 살아.
우리 마을에 우리 마을에 안녕과 어? 기원을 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뛰어다니는데.
알았어, 알았어.
우리 일단 먹고 삽시다. 먹고.
일단은 먹고.
가, 여기 마을의 화평을 위해서.
그래야지.
되는 거야.
진짜 웃기다.
자, 자, 먹고 풀어요.
바지로
먹고 풀어, 먹고 풀어버려.
어머, 진짜 맛있겠다.
내가 맛있는 거
예, 먹고 풀어. 먼저 많이 먼저.
그래, 먹고 풀자.
밥 좀 드셔.
앉아요, 앉아요.
아니, 아니, 둘이 화해하게 빨리 한 잔씩 해.
여기 앉아.
같이 먹어요.
부회장님요.
아이고.
오빠 너무 멋있다. 여기 앉을래?
앉아, 앉아. 아예 앉아버려.
이사님요.
여기 앉아버려.
오빠 나 잡아줘.
오메 떨어질 뻔했어. 오메 어쩌거나.
미스 신아.
네.
니는 어쩌다 이래 됐노?
전 사실 귀하게 자랐어요.
어. 귀하게?
네.
집이 어디요?
미국 보스턴이요.
영어 영어 잘해요?
영어 못해요. 한국타운 살아가지고.
한국타운이
아가 코리아타운이라는 거야.
코리아타운?
응.
아니, 오빠 오빠 내가 한 잔씩 따라줄게 언니들한테.
그래. 자, 친해지려고 우리 미스신이.
언니 맛있게 드세요.
예.
오빠 나 하기 싫은데 오빠 때문에 하는 거야?
알았어, 미안해. 우리 깍쟁이 어쨌거나. 뭐야? 아, 슈슈 자동 알았어.
가만 보니까 미스신이 좀 안쓰럽다는 생각도 들어.
왜, 왜?
아니 저 얼굴로 여기까지 왔을 때는 얼마나 고생할까.
아니에요. 저 보는 거랑 좀 달라요. 저는 아나운서 준비하다가 음. 꿈을 접고 바리스타라고 하죠. 바리스타.
음.
네.
아니 아나운서를 준비했었다고?
비율을 참 잘 맞아.
네.
뭐 어떤 거 있는데?
아나운서 개나 소나 하는 거요 그러면?
또박또박 한번 해줘봐.
이 프로그램에 도움을 주신 분들께는 음, 전원일기에서 소를, 오지의 마법사에서 허수아비.
그렇지?
아니 긴 있네 긴 있어.
그러지, 오메.
오빠 나 언니한테 받을래.
오메 앵도 그냥 확 잡아 먹어버려.
오빠 이따 먹어버려.
알았어요.
Cheers.
나한테 얼굴 치우라 그랬냐 너?
아니 근데 치울 때도 됐어.
응? 미스 신아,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응?
푸는 의미로다가 노래 한 곡 해라.
응.
그래 그래 그래.
좋아.
그러면
춤도 추고.
어.
한 모금 마시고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나
그래.
미스신아.
괜찮아?
에, 노래 곡을 그렇게
나 하나의 모습으로
응.
잘해.
오빠 못 먹겠어.
괜찮아?
흑장미, 흑장미. 어?
알았어, 흑장미 얄라얄라 뽕쇼.
이게 뭐야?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에메. 아무튼 우리 애기 노래 한 곡 불러봐.
노래?
아유, 노래 한번 들어보자.
노래 못 부르는데.
우리 애기가 성악을 했대, 보스턴에서.
응?
성악해가지고 넬라 판타지안가 뭔가
성악을 했어?
그거 엄청 공부하려면 돈도 많이
그것도 기가 막히게 잘하고.
그러게.
들고 참 그 어려운 공부를 했구만.
그래.
성악하는 사람은 이게 그 두성을 쓰는 사람도 있고 비음을 좀 내는 사람도 어, 뭐 어디로 주로 쓰나?
응.
소리는 목으로 내는 거 아닌가?
그렇지. 소리가 그럼 코로 나오나.
아니 그러면은 어느 파트요? 그러니까 소프라노요, 알토요, 메조요.
매주.
그래, 메조 파트.
그래, 난 네가 맺을 거라고 느낌이 딱 왔어.
메주, 메주.
애기 언니.
자, 해봐.
어. 응.
자, one, two, three, four.
다시 한번 정말. 아유.
성악을 잘했네. 제, 제대로 배웠어.
잘로 했다. 헤이, 헤이.
사랑 먹고 사는 먹고 사는 바로 그런 내가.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야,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헤이. 아이고, 아이고. 몸에 찍다가 죽음의 도장이 찍어버렸어.
어, 나 진짜 할렐루야다.
나는 영화 전공인지
어머 세상에.
쟤는 저런 거 어디서 배우는 거야?
몰라.
언니들 좀 미안한데 제가 고찬해도 돼요? 고찬해도 돼요?
그래, 고잖아.
네.
그래.
아니 저기 잠깐만. 아니 고추를 어떻게 그렇게 지나?
독특하게 잡네 고추를.
미국에서는 다 이렇게 잡아요.
미국 스타일이요?
그러지.
아, 보스턴에서는
보스턴, 보스턴에.
잠깐 내려놔요, 고추.
그래 내려놔.
잠깐 내려놔 봐봐. 아니.
아니 왜 끝을 왜 끝을 살리는 거예요?
왜 그래? 찍어 먹어.
찍어 먹어, 찍어 먹어.
어, 찍어 먹어. 어, 찍어 먹어. 응. 아니 왜 자꾸 이렇게 찍냐고.
기가 막혀.
천사만 명 드릴까 합니다. 아우,
현모양처다.
근데
현모양 젓감이야.
오빠 짧아졌다, 짧아졌어. 이때 조심해.
<laughs> 아이, 잘해.
막 나갈 수 있어?
아유, 아, 겁나 맵구만.
아니 보기다 보다 많이 배우고 예의도 바르고.
응. 응.
생각보다 우리가 좀 오해를 했던 것 같아요.
왜 하지 마.
그냥 언니, 그냥 언니 동생 하면서 살아요, 우리.
응.
그래.
응.
저 오빠에 대한 사람 거짓 아니에요.
응, 그래?
거짓이 아니야.
아 그래서 결혼을 할 거야?
오빠는 어떡할 거야?
일단은 우리 애기가 또 사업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냥, 그냥 나는 기둥이 되고 싶어. 기둥이 되고 싶어.
아까 우리 이, 우리 이장님은
나는 서방이 필요해. 내 서방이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나는 기둥이 되고 싶어. 어?
사람들이 그래서 좀 자제를 하지.
자두가
아, 왜 자꾸 신경을 쓴대?
나 좋아했어? 완전 기분 나쁘게?
어머!
애기 사람.
어머!
애기 사람.
아, 왜 또 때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언니 오빠 좋아한 거 아니야?
지금?
아니요, 야, 그 무서운 소리 하지 마라. 왜 그래, 우리 아가?
오빠가 아무 여자한테 자꾸 꼬리 찍는 거지.
왜 아무 여자야, 남자지? 그러지 마라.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말이 심하잖아요.
아이, 농담이지.
엄마는 그렇게 한대?
아이, 농담이지. 그냥 보진 못했지만 이 목젖이 남달라.
봤어? 내가 남자인 거 봤어? 봤냐고! 봤냐고!
근데 봐봐, 우리 성님 같지? 완전 무슨 농담이지.
농담이지 그만해.
친하게 지내자고.
응, 응. 아니 근데 봉선네하고 저기 돼지 엄마 어디 가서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 뭘 먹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문신 이렇게 판 만들어놓고.
하여튼 사람들이 그러면 안 돼. 진짜로 못생겨가지고.
왜 그런데?
말이 이제 거기 없으니까 하는 얘기지만 말이요. 이장님 안 그래요?
뭐가?
그 돼지 엄마 말이에요.
어.
돼지 엄마 너무.
멧돼지한 총 맞았던 그 돼지 엄마.
그 내가 쌌어.
사람이 아주 못되기가 이루 말할 수 없더라고.
뭐가 못됐대? 걔는 엄청 착해.
근데 왜 쌌어?
엄청 착해.
오빠, 내 앞에서 다른 여자 눈 감싸고 도는 거야?
왜 양쪽으로 나 미쳐버리겠네. 뺨이 바빠야.
그 돼지 엄마 걔가
진짜.
어.
옛날에 그 그렇게 식탐 있어갖고 막 우리 집에 그 장 담가놓고 다 집어먹고
응.
그지?
장을 먹어요? 아니 음식에 도벽이 있어, 도벽이 있어.
멧돼지가 따로 없었어. 인간 멧돼지였어. 어, 그래가지고 막 다 집어먹고.
어. 갔어.
어머 어머 그런 거지 같은 사람이.
뭐 채식주의자로 바뀌었다더니 무슨 이상한 이파리 같은 거는 다 훔쳐가.
어. 어, 장난 아니야.
어머 어머 사람 되게 글러먹었다.
아, 우리 집에 있는 산세, 우리 집에 있는 산세베리아를 훔쳐가고.
남 얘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요.
그래도 그 아줌마 정말 쓰레기네.
그래서 남 얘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요. 남 얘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요.
알았어. 오빠.
난 너무 싫어요.
아니, 그리고 저기 뭐요. 뭐, 봉선네 말이요.
그지? 응.
봉선네는 너무 이렇게 다들 눈썹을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를 다.
아니 근데
어.
네.
봉선네도 눈썹 한 이유가 있어요. 왜 중이 자기 머리 못 깎는다 했잖아.
응.
자기 코를 올렸다니까 자기가.
그 아줌마 자연산이야! 그 아줌마 자연산이야!
괜찮아?
그래, 하긴 한 코가 그러면 안 되지.
그래?
한 코가 그따위 일리가 없지.
그치. 그래. 설마, 설마.
아이고야, 돈 들인 코가야, 그러면 야, 야, 백보람
응.
너무
근데 근데
턱이 났겠다.
못생겼어.
아이고야.
봉선네는 네는
한잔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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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 한잔하세요.
그래,
한잔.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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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그래, 응, 그래. 조, 좋은 의미니까.
한잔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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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됐어, 됐어.
아.
아이고, 잘 먹었다. <laughs> 아, 턴다는 게 내가
그래.
아니 아니.
손이 좀, 어.
그러면 싸우들 말고 우리 서로 잘 지내고.
야.